지금 이 청년에게 결정적으로 결핍되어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물질에 기반하여 자기 인생을 쌓았던 그 뿌리를 뽑지 않으면 결탄코 영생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터는 어디에 세워져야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져야 돼요. 그게 새로운 피조물의 삶입니다. 그게 모래 위에서 쌓는 집이 아니라 반석 위에 쌓는 집이라고 예수께서 가르쳐주고 계세요. 내 인생의 기반을 내가 내 백그라운드, 우리의 부모, 삶의 경력, 지혜, 물론 이거 다 필요하죠. 이런 경력에 우리가 우리 인생을 세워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다른 것에 의해서 무너질 수 있어요, 없어요? 늘 있습니다. 그것이 인생 아닙니까? 나는 최선을 다해서 비즈니스하고 돈을 벌었는데 나보다 더 탁월하게 비즈니스하는 사람이 옆집에서 가게를 차렸어요. 어떻게 해요? 경쟁하다가 집니다. 더 큰 세력, 더 큰 무엇인가가 나를 위협하면 내가 쌓아놓은 것이 종이자루가 되는 것이 우리 인생 아닙니까? 그게 종이의 집의 원리 아니에요? 오늘 이 청년의 핵심은 뭐냐면 그의 선함, 그의 행위의 모든 기반은 뭐냐면 내가 더 열심히 재정을 모으고 더 재물을 모으고 돈을 모음으로써 내 인생의 기반을 쌓아 선함을 베풀겠다라고 하는 이 재물의 뿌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돈을 버는 이유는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이라고 얘기하지만 결국 그의 믿음의 뿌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거 뽑아 버려야 된다. 그래야지만 영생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 재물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주라는 것은 너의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재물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삶의 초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재산을 버리는 행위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재물과 하나님을 저울질하지 말고 하나님과 재물 때문에 밀당하지 말고 삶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고 너의 우선순위를 다시 주님께로 돌려라는 거예요. 왜요? 그 재물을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그 위치로 인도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 감사가 뭐라고 했어요? 기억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는 결국 우리 삶 가운데 영생이 깨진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영생이 뭐예요? 이미 우리 안에 주어진 하나님의 나라, 기쁨과 충만함이에요. 여러분, 자꾸 영생을 죽어서만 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요한복음 17장 3절에도 영생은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과의 함께 동행하는 삶이 영생이고 기쁨입니다. 그런데 그걸 누가 빼앗아 간다고요? 재물을 근거로 살아가는 방식, 내 방식이 바로 지금 이 청년이 해결해야 될 한 가지 문제라는 거예요.